왜냐면 25점 사이 이게 풀리지가 않잖아. 25점 안에 해결이 안 돼. 어? 그냥 무조건 파이팅만 해야 돼.
지금 코칭 해줬어요.
어차피 네 업보야. 야, 코칭은 씨발 나와서 하는 애지 코치 안에서 코칭하는 새끼 어딨어.
게임은 저희가
그 네가 같이 제가 말리는 거 둘째 치더라도 종찬이도 니도 말린단 말이야. 네가 거쳐 내가 자꾸 말리는
가보자 가보자.
재밌겠는데? 나 어깨가 무겁겠다. 정현이하고.
맞네. 석구랑 성민이 인제 나가잖아. 둘이 잘 됐네.
여기에서 결정할지도. <laughs> 여기에서 인제를 결정할지도.
성민아, 인제배 연습한다 생각해.
아, 딱 5만 원씩 5만 5, 2가 30만 원 아니야? 어차피 먹으면 10승이니까.
1인 팀 먼저 해야지.
5, 2 3, 4 나왔다 아니야? 그죠? 먹으면 10만 원이고.
성빈아 여유 있게 어차피 받을 수 있어.
화이팅해, 화이팅해. 아니.
긴장 풀지 마. 준비해 계속.
좋아.
괜찮아.
좋아. 성빈아 가운데 가운데.
야.
좋아.
Referee 이거 봐주세요.
나는 여기여서.
오케이, 이제부터 받는다. 서브.
공주야.
형 지금도 늦어. 형 지금도 늦어. 빨리 그냥 일어나야지. 공 넘어가는 거 보면.
야, 간단해. 답은 하나야.
선방 필승이야. 너네끼리는 선방 필승이라고.
네!
딱 때려야 돼. 너네끼리.
무슨 놈이야 이거.
투포.
하늘색 운동 너무 빡세다. 어우, 긴장감 장난 아니야.
이렇게 따라가면 몰라. 여유 있게 가야 돼.
5-2. 지금 좀 살살 쳐야지.
긴장 풀지 마.
상대도 좋다. 빨리 따라가야 돼.
아니야, 3. 나이스 나이스. 가차 스매시 쳐냈다. 좋아 좋아 좋아.
무리잖아, 무리. 그냥 때려놔. 한 번에 끝내려 하지 말고.
성빈아 커버 계속 봐줘. 잘하고 있어.
코치니까.
한번 끊어, 성범아. 한번 끊어.
성비야 스매시 좀 더 차분하게. 눌러놓고 다음 거 해도 되니까. 지금처럼 하다 나가버리면 아쉬운 거야.
와! 성범아, 이게 너 거잖아.
공 꼽히는 거 봐. 아, 좋아.
바로 칠 필요 없어. 투수 노릴 필요 없어. 그냥 몸쪽에다 때려 넣어. 창규가 따라올 거야. 준비해. 그래! 그래!
아, 커트 잘했다, 커트.
한 번만 버티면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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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괜찮아. 점수 리드하고 있어. 천천히 해.
혜민아, 얘네 봐봐. 혜민아, 얘네 봐봐. 얘네
아, 그래!
형 내 석부 형 그냥 놔.
우와!
하나 놓으라고 말했잖아.
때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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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성비야 천천히. 좋아 좋아.
A6.
제로.
아니 아니 아니. 아까 9 보고였어요. 아까 9 볼.
안 모르겠어.
지금 10이야, 10. 제로 맞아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영근이 점수 뭐야?
맞아요, 맞아요. 0 6요. 0 6.
지고 있어. 그래!
형 집중해.
그래!
석부 형 무조건 수비 봐야 된다고. 뒤에 성범이잖아.
그러니까 너가 잘하는 거 하라고. 준비해.
아, 이러면 안 돼.
실수 안 돼. 실수 안 돼. 왜? 그래!
석부 형 수비 짧으면 더 빨리 준비해야지. 짧잖아. 형이 친 거 알잖아. 잘못 맞은 거.
생각이 많지 왜? 생각이 많지? 생각 많으면 안 돼. 바로 교체해야지.
그래! 성범이 잘한다! 창규 잘한다!
석부 형 집중해야 돼.
창규야 준비해. 라켓 봐.
좋아 좋아 좋아. 역차 스매시.
앉지 말고 들어가서 해. 들어갔어. 물러나지 마. 스매시가 강한 게 아니잖아. 롱대비.
좋아. 성빈이 좋아.
좀 어렵게 간다 니네가 스스로가.
아, 조심해, 조심해.
롱대비.
조심해, 조심해. 다들 저쪽 경기에 신경 쓰여.
그렇지.
와, 저게 넘었어? 안 넘은 것처럼 보였는데 넘었어?
괜찮아, 네 지금 드롭이 넓게 떨어지니까 당연히 저렇게 넘어오지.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이거 아깝죠?
그게 세 번째 판이야. 아, 와! 창규야 준비해, 창규야 준비해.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왜? 좋아! 위험했어 근데. 성범아.
영상!
나이스. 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헤이!
오케이, 이거구만.
야, 급해지면 안 돼.
헤이!
에이! 까비! 아, 몸통으로 오고 못 받겠다, 진짜.
창규야 안전하게.
10년, 10년.
왜? 그래! 창규야 너가 잘하는 걸 하라고. 그래! 성범아 조금만 기다려.
나이스,
창규야 한 번에 끝내려 안 해도 돼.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아유. 야, 성민이가 편하게 때리게 올리지 말라고. 코스로 돌려.
화이팅! 이 점수 얼마나 시간 오.
2점 차이 같아.
우와! 살려?
그래! 그래! 이러면 힘들다고. 성민이 힘들어.
화이팅!
나이스!
안마로 미래가 밝다. 강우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래, 건드렸어! 건드렸어!
강우 사이즈
건드렸어, 성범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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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너무 높았어.
존나 못 치잖아.
창규야, 안전하게. 자꾸 볼이 나갈라 그래.
석구야, 문태명 끼치지 마. 와, 저걸 때려?
그래!
아, 미치겠다.
성범아, 너가 잘하는 거.
그래, 선빵 필승이야, 선빵. 어?
영구리 형 몇 대 몇이야?
먼저 때린 사람 장땡이야.
아, 안전하게 가야 돼. 포인트 관리해 이제.
와, 또 됐어. 오케이. 오, 좋아. 때려야 돼, 때려야 돼. 약해도 때려야 돼. 오케이. 좋다. 오케이.
좋아! 그거야!
석구 잘하고 있어. 석구 화이팅! 조카 서석구.
준비해 성범아.
와, 안 돼.
아, 고! 투! 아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방심하지 마.
아니, 아니, 아니.
자, 성범아 준비해, 성범아.
낮게 들어, 치고 낮게 들어야지.
반대야.
힘들어.
상관없어. 너무 눌러. 다른 볼 아니야. 동대비.
타점이 바뀌니까. 어떻게 되면
아!
형 미안해.
투!
미안해요.
가자!
신발 승부에 미안한데 진짜. 가가 가. 빠져 빠져. 사이드 콜. 나이스 고. 오,
아! 잘 불렀다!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창규야.
조카 석구 화이팅. 창규야, 약해도 때려야 돼. 약해도 때려. 그러니까 약해도 때려야지.
승훈이야! 나왔다, 승훈이야.
아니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석구 화이팅. 알았어, 그렇지.
정신이 심각하다. 야, 정신이 심각하다.
창규야, 동대비.
애진이, 미래, 하영이, 그다음 나. <laughs> 먹기. 그러다 항서연이라고 있어. 항서연이가 얼마나 동생인지 알아. 그러다 자기
나.
어, 내 내 라인을 탄다고 안 된다. 오빠 관리하고 있는데 두 명은 안 된다.
뭔데 지금 점수가 뭔데? 9-2.
에이, 그냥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야, 3점 슛 하나 넣고 보너스
아니야. 석부가 두 개 해줄 거야.
야, 3점은 진짜 한번 에 하면
아니, 석부가 해준다고 두 개.
아니, 석부가 승부사, 승부사 소석부. 교과 소석부 화이팅.
석부 칭찬하자, 석부야. 석부 너 너무 잘한다.
근데 긴장감이 내
아예 롱드비 롱드비.
여기서 본 게 더 싫어. 맨날
말고 하고 싶은 거 넣어.
안 뛰어도 돼.
한 번 보고 안 보내도 상관없는데.
의식하지 말고 그냥 넣어.
야, 두 개나 남았어. 보고 두 개면, 야, 3점 두 개면 100판 간다. 보고 보고.
다음 거 준비해. 성범아. 라켓 봐, 라켓.
좋다. 석부 자세 좋아. 석부 좋아.
아우!
야, 이건
아, 너무 좋다 이거.
이거 제일 크다.
뭐야 이거야.
아리 아리 아리.
편하니까 충분해.
준비해 성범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1, 2, 3, 4, 5. 브레이크 끝내.
0-4. 이겼다!
역전이 미안해. 나 지금 포인트
이겼다! 와, 야, 나 왜 이렇게 긴장되냐? 아, 나 왜 이렇게 긴장돼? 어, 나 대회 때보다 더 긴장돼.
아, 오늘 하기 싫었어. 오늘 안 된다니까. 그리고 성빈이가 뒤에 보고 앞에
오케이.